안녕하세요, 마녀아틀리에입니다. 오늘은 알림센터 사용법을 알아보려 해요. 영상 마지막에는 꿀팁도 숨어 있으니까요. 마음 편하게 보시면서 꿀팁도 얻어가세요. 앞선 영상에서 두 가지 측면 물리 버튼인 디지털 크라운과 측면 버튼을 봤는데요. 이번에는 워치 페이스입니다. 워치 페이스에서 여러 정보를 알 수 있지만 가장 자주 사용하는 기능 두 가지는 바로 알림센터와 제어센터입니다. 알림센터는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, 제어센터는 화면을 아래에서 위로 쓸어내리거나 쓸어올리면 볼 수 있습니다. 알림센터를 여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. 첫 번째로 워치 페이스 상단을 꾹 눌러주면 알림센터가 모습을 드러내고 아래로 살짝 쓸어내리면 알림센터를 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방법은 그냥 쓸어내려주면 됩니다. 화면을 터치하여 알림센터를 살펴보거나 디지털 크라운을 이용해 볼 수도 있습니다. 아직 확인하지 않은 알림이 있는 경우 워치 페이스 상단에 빨간 점이 있는데요. 아래로 쓸어내려서 알림센터를 열어주면 지금까지 도착한 알림들을 볼 수 있습니다. 모두 지우기로 한 번에 알림을 지우거나 옆으로 밀어서 하나씩 지울 수도 있습니다. 혹시 모르니 다시 살려놓겠습니다. 그리고 알림을 탭하면 안에 쌓여있는 문자나 여러 정보들 또는 안내들을 볼 수 있는데요. 하단에 지우기를 눌러 모두 지우거나 앞서 알려드린 방법과 같이 개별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지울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애플워치를 이용해서 카톡 알림을 보시면 숫자가 없어지지 않습니다. 아이폰이 잠겨있거나 잠자기 모드일 때 애플워치로 알림이 오게 됩니다. 알림이 오지 않는다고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. 오늘도 너무 쉬운 영상이죠? 좋은 영상 계속해서 올릴 예정이니까요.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